등차수를 이루는 세 수의 합이 있다. 곱이 있다. 그러면 등차 수열은 R과 A로 식을 세워야 됩니다.
등비수.
등비 수열 이 세 개가 있다. 그러면 첫 번째가 A, 그 다음에 에이알, 그 다음에 에이알의 제곱이겠지. 그러면 등차 수열 이루는 세 수를 문자로 갖고 간다면 항상 등, 등비는 A랑 R로 식 세우는 거니까 이렇게 식을 세울 수도 있고, 혹은 가운데가 A면 R씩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넣을 수도 있겠지.
그냥 일삼구인데.
무엇이라?
일삼구 아니에요?
맞아요. 일삼구인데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뭐가 편할까? 솔직히 말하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세수합 이게 뭐고 세수합이 얼마야 이게? 세수합이 십삼. 별로 안 이쁘다. 세수의 곱 곱이 이십칠. 이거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a 세제곱이 이십칠이니까 a가 삼이고 얘 삼 집어넣으면 삼분의 r분의 삼, 요게 십삼이니까 아, r분의 삼 더하기 삼 r이 십, r 곱해서 이쁘게 쓰면 이렇게니까 삼, 일, 삼, 일 하면 r이 삼 또는 삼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r이 삼이든 삼분의 일이든 똑같이 나올 건데, r이 삼이면 이거 어떻게 돼? r이 삼이면 삼분의 삼, 삼, 구, 일, 삼, 구. 그 다음 또 뒤집어지면 구, 삼, 일 나오겠지? 그렇기 때문에 일, 삼, 구. 물론 이런 거 봤을 때 암산되면 암산을 바로 쓰고 넘어가도 됩니다. 그렇지만 어, 세 개의 수가 등비면 얘 아니면 얘로 문자가 온다라는 거 큰 차이 없습니다. 항상 등비는 A랑 R로 식을 세우고 싶다. 그 다음에 등차 수열, 등비 수열 합공식 기억납니까? 등비 합공식, 등비 합공식 기억났나? 등비합.
이분의
그건 그건 등비가 아니라 등차잖아. R 빼기 일분의 외워야 돼. A 곱하기 R의 n승 빼기 일. 등 차가 A랑 R로 문제를 에, 라라라 오늘 등비합 R 빼기 일분의 초항 곱하기 R의 n승 빼기 일. 등비는 A랑 R이랑 N으로 식을 세우는 겁니다. 근데 얘는 R이 일보다 클 때 많이 쓰고요. 절대값 R이 일보다 클 때 많이 쓰고요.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으면, 즉 분수꼴이면 일 빼기 R분의 A, 일 빼기 R의 n승꼴을 더 많이 씁니다. 보통 이제 분수꼴, 이건 분수가 아닌 꼴. R이 일일 때는 등차기 때문에 R이 일일 때는 등차로 계산하는 게 좋겠지. 공식 외우고 있어야 돼요. 외웠나요? 빨리 외워. 등차, 등비 공식 못 외우면 시험 못 봐. 등, 비. 그래서 공 B가 실수이고 삼 항 육 항 줬어. 그러면 에이 쓰리가 삼십이야. 에이 쓰리 공식 뭐야? 일반 공식. 그러니까 등차랑 등비는 공식을 안 외우면 안 돼. 결국은 규칙 찾기인 건데, 규칙 찾기에서 가장 기본 규칙인 등차랑 등비는 공식을 외우고 있어야 돼. 에이 삼 삼십이, 에이 삼은 에이알의 제곱 이, 삼십이.
사의 제곱.
에이 육은 에이알의
사의 일제곱.
어? 얘가 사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나누면 어떻게? 나누면 이렇게 나눠버리면 R의 삼 승이 R의 삼 승분의 일이 얼마요? 팔분의 일인가요? 그럼 아, 미안합니다. 그럼 R의 R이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네. 그러면 R 찾았고요. R이 이분의 일이고요. 초항이 얼마야? 다 집어넣으면. 다 집어넣으면 A 곱하기 사분의 일이 삼십이니까
백삼십이, 백이십이,
삼십오, 팔은 백이십팔.
백이십팔이네.
이때 에스 십, 에스 십은 일 빼기 R분의, 보통 R이 일보다 작으면 일 빼기 R분의 초항 곱하기 일 빼기 R의 n승이라고 했죠? 얘 분의 초항 백이십팔 곱하기 일 빼기 R의 십 승. 어, 계산이 굉장히 귀찮지만 이분의 일 분의 계산이야 계산. 백이십팔 곱하기 일 빼기 이분의 일의 십 승은
그냥 근데 위에 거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뭐 이거? 상관 이걸 써도 이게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뺀 게 얘기 때문에 똑같아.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게 R이 일보다 작을 때 이거 반대로 쓰면 음수 부호 나오기 때문에 계산 한 번 더 해야 돼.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음수 음수기 때문에 계산 한 번 더 해야 되는 게 귀찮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따라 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만 이,
하나, 하나만 외워도 돼요? 하나 외우고 하나 따라오죠.
당연히 따라오는 거 당연히. 이것만 여기 있으면 이거 무슨 따로 외울 필요가 있나? 그냥 마이너스 구 묶어 쓴 건데. 이 정도 해야지. 내가 많잖아. 그러면 백이십팔은 이의 오승이죠? 이의 오승 분배 때리니까
이의 오승?
백이십팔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이의 칠 승이구나. 큰일 났다.
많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의 칠 승이죠? 이 칠 승 분배하면 그냥 합시다. 분배하면 큰일 났네? 아, 하, 눈이 안 떠지나 보다. 오늘 계산이 하나도 안 된다. 아, 계산 싫은데? 계산 어떻게 해야 이거? 분모자 이 곱하면 백이십육 일 빼기 요거 그러면 이백오십육 빼기 분배하면 어떻게 돼? 계산이 안 이쁜데? 나 어차피 틀렸나 본데 이거? 계산 안 이뻐 너무. 백이십팔 분배하면, 아, 백이십육 분배하면 이거 빼기 분배하면 얘가 몇 승이야?
이의 팔승.
이의 팔 승이니까 사분의 일 남네 이렇게.
네.
어떤 사분의 일 더하니까 이백오십육이 답이네. 큰일이네. 오늘 더 세패에서 하나도 안 되네. 그래서 그냥 결국은 공식을 외우는 걸, 공식을 너는 외우고 있니만 물어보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로 있을 수도 있어. 실제로 얘는 이제 멱급수 관련된 친구인 건데 등비수열에 나와 있고요. 초항 일입니다. 그리고 공비가 문자로 돼 있어. 공비가 뭐야? 문자 이엑스 더하기 일로 돼 있어요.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건 에스엔입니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공식이 뭐냐면 r 빼기 일분의 초항 곱하기 r의 n승 빼기이기 때문에 그냥 집어넣어. r 빼기 일, 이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일분의 에이 일이니까 사라지고요. 이엑스 더하기 일에 n승 빼기 일이니까 뭐 이엑스 분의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는데 더 이상 계산이 안 돼. 냅둬요 그냥. 이렇게 어, 등비수열의 결과, 등비수열 합의 결과가 문자로 나올 수도 있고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네, 답입니다. 문자 나올 수 있어. 더 이상 이쁘게 안 되거든. 이엑스 더하기 일의 n승을 전개가 못한단 말이에요. 인수분해 약분 할 수 있겠지만 냅둬야 돼요. 뭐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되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실제로 이거 이런 친구들은 이제 실제로 이제 멱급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주로 문자로 나오는데 뭐 복잡한 친구들도 문자 낀 개수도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냥 문자 낀 개수도 그냥 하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부분합 문제.
부분합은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했죠 옛날에? 등차할 때 했어. 등차도 등간격으로 묶으면 등차였지. 등비도 등간격으로 묶으면 등비야. 즉 주어진 게 뭐냐면 지금 주어진 게 S A 일부터 A 주어진 게 뭐요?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어디까지 더한 거? 에이 십까지 더한 거. 여기, 여기까지 더한 게 뭐래? 얘가 지금 이래. 여기까지 더한 게 에스 십이거든. 얘가 이래. 그 다음에 에이 십일부터 에이 이십까지 얘가 십이래.
여긴 십인 거 아니에요?
뭐가?
십 아니에요, 십.
뭐가 뭐가? 합이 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더한 게 이. 이만큼 더한 게 십이야. 봐봐. 그러면 S
내가 등, 등비 중앙으로 풀면 돼요.
아니요. 에스 이십 뭐야? 에스 이십. 에스 이십 뭐요? 에스 이십이 뭐요? 지금 주어진 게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이래. 얘가 이래.
십사.
열한 번째부터 수 번째까지 요렇게가 에스 이십인데 얘가 제가 두 개 더한 거니까 십사겠지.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건 여기까지 더한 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에스 삼십 여기까지 더한 게 뭐냐고 물어보는 건데, 즉 얘는 뭘로 푸는 거냐면 등비 중항 풀어도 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아이디어가 뭐냐면 열 개씩 묶으면, 즉 등비를 열 개씩 묶었잖아. 열 개씩 묶어도 뭐가 된다? 등비 수열이 된다. 즉 이 열 개 묶은 열 개 덩어리, 열 개 덩어리, 열 개 덩어리가 등비가 된다. 그러면 육화였잖아. 육씩 곱해지니까 마찬가지 육 곱해지니까 에이 이십일부터 에이 삼십까지의 곱이, 아니, 합이 칠십이야. 이해됩니까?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게 보통 물어보는 걸 잘 봐야 되는데 보통 에스 삼십을 물어봐요. 에스 삼십을 물어보면 이 더하기 십이 더하기 칠십이라고 적어야 돼요. 보통은 에스 삼십 물어보니까. 근데 얘는 뭘 물어보냐면 요거 물어보고 있죠. 그럼 칠십입니다 하고 답을 적어주면 되는데, 옛날 옛날 먼 옛날에는 A랑 R이랑 D로 식을 세웠지만, A랑 R이랑 N으로 식을 세웠지만 요즘 부분합 문제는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돼요. 옛날에는 이거 해야 돼. S 십은 R 빼기 일분의 A, R의 십 승 빼기 일, S 이십은 R에 요거 두 개 뭐 해야 되냐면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얘가 지금 이구, 얘가 지금 십사인데 이거 인수분해갖고 R에 십 승 찾고 A 찾고 에스 삼십은 해야 한단 말이야. 예, 옛날입니다. 지금 이렇게 풀어요. 물론 서술형 요구하면 이거 해야 되는데 약간 노가다기가 강하기 때문에 요즘에 좀 안 나온 분위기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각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에이 투 바로 씁니다. 에이 투는 뭐야? 써야 돼 또? A, 에이엔은 에이알에 n 빼기 일이니까 에이 투는 에이알, 얘가 삼. 아, 에이 오는
에이알
L의 사 승이니까 이십사. 연립하면 나누기 하면 R의 삼 승이 팔이네요? R이 이겠지. 그리고 보통 제일 이쁜 게 삼 승이기 때문에 항상, 항상 이게 좀 대충 암산하면 무조건 삼 승은 삼의 거듭제곱 나오기 때문에 항상 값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항상 어쩔 수 없어요. 제일 이쁜 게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러면 R이 이니까 A는 얼마요? 이 집어넣으면 이면 삼이네. 다 했어. 그럼 일 번 항 에이엔은 초항 곱하기 R에 n 빼기 일 승. 아, 이거 안 이쁘다. 냅둬. 계산 틀렸나 안 틀렸나 볼까요? 나 오늘 계산이 믿, 믿음직하지 못하네. 이 집어넣으면 오 집어넣으면 뭐라고?
안 틀렸어. 또 그거 말고 더하는 식으로 한 거야.
그 다음에 에스엔 찾아야지. 에스엔. 에스엔이 뭐야? 에스엔이
R 빼기 일분의 A 곱하기 R n승 빼기
알 빼기 일분의 초항 곱하기 R에 n승 빼기 일이야. 얘가 언제 칠백이십부터 커져요? 그러면 이 의미 없고요. 그러면 이의 n승 빼기 일 그거 넘어가면 칠백이십 곱하기 삼분의 이 등이 지워지면 이, 사, 공.
사.
그럼 이의 n승 빼기 일이 커요. 사백팔십. 그죠? 그러면 이의 구승이 오백십, 오백십이 그지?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니까
그럼 구네요.
그러면 n은 구다 라고 풀면 되겠지? 결국은 아직까지 물어본 거 뭐밖에 없어? A랑 R이랑 N으로 식을 세워보자. 공식 외우고 있니 밖에 안 물어본다. 기본적으로 공식을 넌 외우고 있습니까? 밖에 없다 이거지. 그 다음에 얘는 아, 에스엔 주고 에이엔 찾아주세요 라는 문제거든. 에스엔 주고 에이엔을 찾아보세요 문제인 건데, 이것도 거듭 말하지만 많이 알면 많이 할수록 유리한 거거든. 봐봐. 에스엔으로 에이엔을 찾으라고 그래. 그럼 기본이 뭐냐면, 기본은 항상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 보편적으로 두 번째 항 성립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등차의 경우는 에스엔이 A에 대한 이 차식 A N 제곱 더하기 B 꼴이, 비엔 꼴이 나와야 돼. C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즉 등차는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상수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
두 번째
그러면 얘는 n이 일부터 성립, 얘는 n이 이부터 성립. 즉 등차 수열은 뭐가 없어야? 이 상수가 없어야만 첫 번째 항 성립이야. 그럼 마찬가지 등비도 비슷한 게 있어요. 등비가 좀 더 어렵거든. 등차는 너무 잘 나오는 거고, 등비는 에스엔 때리면 R 빼기 일 분의 초항 곱하기 R의 n승 빼기 일이라서 이거 R의 n승 이쁘게 쓰면 R의 R 빼기 일 분의 A R의 n승 마이너스 R 빼기 일 분의 A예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즉 얘는 어떤 꼴이냐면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A 꼴이야. 딱 이렇게 나와야 돼. 즉 이쁘게 쓰면 내가 얘를 B라고 쓰면 얘가 A, 얘가 B라고, 얘를 B라고 쓰면 걔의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A 더하기 B가 영입니다. 즉 등비는 R의 n승의 B랑 상수의 B가 더해서 영일 때만 첫 번째 항 성립. 근데 얘가 만약에 영이 아니면 얘는 두 번째 항 성립입니다. 즉 등차는 상수가 없어야 첫 번째 성립. 등비는 계수의 합이 영일 때만 첫 번째 성립이야. 얘 알고 있으면 편하겠지? 가끔 나옵니다. 옛날엔 등비차가 많이 나왔다면 요즘엔 등비 나오는 추세입니다. 어렵거든. 그럼 마치, 마찬가지 풀어보면 내가 주어진 게 요겁니다. 이 에스엔 더하기 일이 오의 n승을 만족합니다. 일배항 찾아보세요 라고 그러면 이 에스엔 더하기 일이 오의 n승이니까 넘겼으면 이 에스엔이 오의 n승 빼기 일, 일어나면 에스엔이 이분의 일 오의 n승 빼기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잖아. 그럼 이거 어때? 첫 번, 항상 n일 때 n일 때 n 빼기 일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있으면 없애줘야 되는데 항상 n의 개수가 일일 때 앞에 있는 친구랑 뒤에 있는 친구 합이 영이지. 그럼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등차수열, 등비수열이야. 그러면 계산의 방법은 항상 에스엔을 주면 뭐라고?
예. 일 영 아니세요?
뭐 초항, 그건 초항이고 그건 초항이고 에스엔을 주면 에이엔 찾아서라고 물어본다면 에스엔 빼기를 구해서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돼요. 항상 에스엔으로 에이엔을 찾는 방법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입니다. 로 문제를 풀고 싶다. 그래서 에스엔 빼기 일 구해서 빼버려. 빼버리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요렇게인데, 그럼 지수 연산이란 말이야. 그럼 얘는 얘랑 지워지려면 얘가 n 빼기 일이 돼야 되니까 오에 n 빼기 일이 되면 오가 앞으로 나오니까 이분의 오. 그럼 이제 오에 n 빼기 일이 똑같이 있으니까 뭐 할 수 있냐? 뺄 수 있겠지. 그럼 얘에서 빼면 이분의 오 개 있는데 이분의 일 개 뺐으니까 이분의 사 개, 두 개 남네. 그래서 이렇게 에이엔이 이 곱하기 오에 n 빼기 일 승이에요 라고 찾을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해보지 않아도 에이원, 에이원이 일 집어넣으면 이죠. 에스원, 에스원, 에스일은 얼마야? 에스, 에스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오 빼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죠. 똑같지? 그래서 얘는 첫 번째 항 성립합니다. 즉 우리가 얘는 굳이 얘는 첫 번째 항이랑 에스원이랑 같은지 확인해봤잖아. 미리 알고 있으면 어? 이거 A 더하기 B가 영이니까 확인 안 해도 되겠네? 바로 풀어도 되겠지. 그죠? 근데 서술형은 한 번씩 확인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얘는 직접적으로 물어봅니다. 다음 수열 중에서 누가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등비수열입니까? 일단 문제를 주로 물어본다. 그, 그것 때문에 얘가 영인 걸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찾았네. 일반항 찾았으니까 일단 답은 나왔죠? A가 이고요. R이 오 해야지 다음과 같이 일반항 나오겠지. 그래서 끝났네요.